조계종 전국 비구니회가 조선시대 천주교 신자들을 돕다가 폐사된 여주 주어사지를 답사하며 평화와 공존을 발원했습니다. 답사에 참가한 사부대중은 걷기 명상을 하며 왜곡된 불교 역사를 바로 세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홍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마로 인해 불어난 개울물, 돌다리로 건너려 했지만 결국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어야만 했습니다. 물을 지나니 가파른 산길이 반깁니다. 앞사람의 발길을 따라 흐르는 땀을 닦으며 마침내 도착한 주어사지에서 사부대중들은 다 함께 잊혀진 아픈 불교 역사를 잊지 않겠다고 발원했습니다.
천주교인을 품어주고 서학에 대한 강학이 이루어졌다는 이유로 주어사는 폐사가 되고 스님들은 희생이 되는 불운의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전국 비구니회가 불교 역사 제자리 찾기를 위해 주어사지 답사와 둘레길 걷기 명상에 나서자 한마음선원 등 여러 비구니 스님들과 불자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비구니에서 이렇게 나서 주셔서 하는데 함께 동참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언젠가부터 이제 주어사랑 천진암 얘기가 들리면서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했었는데.
해발 사백 미터, 험준한 산속에 있었던 주어사는 해운대사비와 취암당대사 승탑 등이 있었던 사격을 갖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폐사 이후 부도 등 다수의 성보가 도굴 혹은 도난당했고 현재 대웅전 자리에는 화전민들이 만든 숯가마터가 흉물스럽게 남겨져 있습니다.
지난달에 절두산 성당의 신부님께서 어, 정식으로 이제 찾아오시고 또 공문도 보내셔서 어, 그 의쟁지비를 반환을 해드리겠다라고.
주어사지는 박해받았던 천주교 신자들에게 강학을 하도록 자리를 내주었던 종교 공존의 장이었지만 지자체의 표지판에도 이에 대한 언급은 일절 없습니다. 전국 비구니회는 천진암지가 이미 천주교의 발상지로 굳어지고 있는 상황이기에 주어사지에 대한 역사 제자리 찾기를 더욱 가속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천주교 발상지로 지금 정하시고 거기에 대한 뭐 백 년 성당을 짓고 그러셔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너무 늦게 그런 걸 알아차리고 이미 천진암 쪽은 그 모든 소유주가 천주교에 있으시니까.
장마로 불어난 계곡물 소리를 들으며 폭우로 험해진 산길을 오르며 자비사상으로 이웃 종교를 품었던 불교 역사가 온몸에 더욱 또렷하게 각인됐습니다. 여주 주어사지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